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오트밀, 귀리를 사용해서 만든 우유죠. 뭐, 우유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동물성 우유 말고, 식물성 우유죠. 이제 뭐, 쌀로 만든 거, 리조로 만든 우유도 있고, 뭐, 콩으로, 두유로 만든 것도 있고, 뭐, 아몬드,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귀리로 만든 우유가 있는데, 오늘은, 어, 이동네 커피숍인데, 이 귀리, 이 오트밀로 만든 우유를 가지고 또 동네 주민이랑 소통을 하는 모습을 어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시간이 뭐 그렇게 막이 일반 대중들이 카페에 문집하는 시간은 아니에요. 왜냐면 오전 10시 반 정도 됐거든요. 이 임베체라고 하는 인베체는 모모 대신에 라는 뜻이에요, 보통은. 그래서 이 우유 대신에 기존의 우유 대신에 어떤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9시 반에서 12시에 예, 바라 프리 스페셜티 커피숍에서 한다라고 해서 이제 이제 돼 있고요. Grazie. Tottissimi. Buongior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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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했던 바로 그화제의 이, 라떼입니다. 네. invece, bebanda b a 그래서 이제, 이 a v e 라고 하는 거는, 어, 그 c o s e s e s t o 인베치드 초콜라토인베치델초콜라토아 이건 만돌레네. 얘는 이 아몬드 아몬드로 만든 초콜릿이고요. 그래서 이제 시식을 할수 있게 이렇게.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몬드로 만든 이 초콜릿인데 굉장히 맛있어요. 아, 지금 앞에 이 하얀색 셔츠를 입고 있는 친구는 어, 2017년 라테아트 챔피언십의 챔피언이고 이제 그 다음 해에. 이제 마리스타 챔피언십 세계대회 에 나가서 이제 파이널리스트로 결승에 올라갔던 친구 마테오 벨로피입니다 아, 굉장히 맛있고 네, 굉장히 고소하고요. 굉장히 고소하고 네, 앞치마를 두르고 있는 친구들이 원래 여기서 일하는 친구들인데 지금 일을 하면서도 중간중간에 이 챔피언인 이 마테오 벨로피가 이제, 이, 여기 오신 손님들이랑 시식과 시음을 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이, 일반, 이지방함량이 높은 우유가 아닌 이런 걸로는 사실 라떼아트 디자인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일반 우유랑 달라요, 얘가. 그래서 이제 거품이 만들어지는 게 다릅니다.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흘러라! 아, 됐어! I miei amici coreani stanno guardando questa diretta. Matteo Beluffi. Matteo Belluppi, già io ho introdotto tu sei un campione dell'arte arte 2017 Cosa faccio eh, ho, ho creato questo nuovo brand che si chiama Invece e facciamo tutte alternative vegetali. Si Definisce l'alternativa vegetale e abbiamo otto prodotti all'attivo, sono invece del latte, invece del cioccolato, invece dell'uovo e invece del gelato. Cosa in vegetariano? Sono vegano? Sono vegano? No, vegan. Sì, ah. Sono diventato vegano. Cioè, questo no, è il motivo che tu avevi bisogno di un pezzo esatto. di mangiare. <ride> Esatto. E allora l'ho creato. Ah ok. Però scusa però mi ricordo già hai mangiato carne in Corea? O sì. 2017 sì. L'ultima volta, l'ultima volta in Corea. Ah, sì. Poi io ho cominciato a eliminare tutto. Quindi non, non eh. mangio più carne. Non sì. mangio più derivati animali. No uova, no miele, no latte, no carne, no pesce. Qual è il motivo? Per salute. Mi sento molto meglio e mi faccio seguire da un cantone. Non ah, vedo bene, Luce. Sono molto più attivo. E... Ho sempre fatto fatica a digerire tante cose e adesso sto molto, molto meglio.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가장 맛있는 고깃집을 데리고 갔었는데, 뭐 저희 또 이태리 동료들이랑, 어, 너 그때까지 육류, 고기 먹었었잖아요. 그게 마지막이라고. 마테오 멜로피의 형이, 어, 미건이면서 동시에 또 훌륭한 이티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형제가 한 명은 또 최고의 바리스타로, 또한 명은 또 미건이면서 이파티쉐를 하는 또 최고의 파티쉐로 그래서 근데 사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일반 커피숍이잖아요. 그래서 커피숍에서 장사를 하면서 어또 여기가 하나의 어떤 이 프로모션의 창구로서 또 이제 뭐. 아란차 이거? 카넬라 카넬라 어떤 걸더 좋아하세요? 아니요, 저 a 오케이, 섞어 자, okay. for for -mix. 자 지금 어, yeah. 어느 거를 mm -hmm. 더 선호하냐고 해서 yeah. 얘는 yeah. 이 오렌지로 만든 yeah. 거고요 얘는 이 yeah. 카넬라 어... 계피 계피로 만든 건데 나둘다 좋아해 라고 해서 그러면 둘이 믹스 한번 해보자고 해서 지미 아까 만들었던 우유에 얘네 두 개를, 시럽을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얘는 그 2대1 비율로 만든 건데, 어, 여기 보면 이 시럽이에요. 이렇게 직접 이제 끓여서 만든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 개피를 많이 봤지만, 얘가 개피의핀 꽃이에요. 혹시 보이시나요? 개피 꽃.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오렌지로 만든 시럽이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오렌지, 이 안에 내용물들이 이렇게 떠 있는게 보이시죠 그대피시험 가는 오렌지을 같이 넣어 라면나 우유를 넣고 이제 에스프레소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이렇게 섞어줘요 펌핑을 해주면 아 지금 보시면은 이 얼음을 또 미리 준비를 하고 오케이, okay. 아, 전동기 거품 있죠? 근데 이제 이거는 가볍게 집에서 할수 있는 거품을 주기 위해서 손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거품이랑 보이시나요? 집에서도 충분히 좋은 거품을 만들 수 있죠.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항상 <laughs> 이게 왜냐면 두 가지가 섞여서 자, 스 m i s 두 <laughs> h i 데 t o d 오렌지랑 계피가 들어갔기 때문에 2.5 <laughs> <이쪽에 우와>. 모니시모 <laughs> 이건 어물떡 프레스 얘같은 경우 는 여러분, 저희 가, 그 초콜릿 을 만들 때 도. 그 오렌지라든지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이제 커피에도 개피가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래서 이 우유와 커피와 개피와 뭐 약간의 오렌지가 이렇게 섞이니까 굉장히 밸런스가 좋습니다. 아, 되게 맛있어요. 근데 굉장히 고급져요. 이게 시럽을 저희가 그냥 이 기성 시럽을 잘못 쓰면 입에서 되게 담세 우자스, 시럽을 인도스리아를, 트 근데 tanto 에포트레모센티 램퍼, 야마, 야센티, 뭐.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내가 팔아야 되겠다 안 되겠다. Scusa Matteo. 몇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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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밴드이보낼야 네. 아, 이걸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한번 제 개인적으로 한국에 한번 수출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네. 왜냐. 맛있거든. 네, 맛있고. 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입니다. <목소리> 아웃케이. 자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미지근한 차가운 우유를 가지고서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아주 차가운 건 아니고요. 알로. 베스타. 자 이게 카푸치노 프레도고요. 좀 전에 봤던 이 모양으로, 네, 카푸치노 프레도. 그러니까 카푸치노 시원한, 따뜻하지 않은. <laughs> 아, 뿜었어, 뿜었어. 아, 나 잠, 잠시만요. <laughs> 후배 중에도 이제 비건 슈퍼마켓을 하는 친구들이 있고, 근데 이제 이 커피숍에서는 그렇게 많이 본것 같지는 않아요. Questo è più buono di latte di soia, secondo te? Eh. <ride> per Eh, in, in primis per una questione di gusto, però penso sia più una questione tradizionale europea nostra, a cui difficilmente piace la soia, soprattutto col caffè. Ah, capito. No, c'è un problema tecnico con il caffè, soprattutto all'estero, dove, dove trattiamo dei caffè magari specialty, abbiamo un'acidità importante in termini proprio anche di pH, dove la soia si è presa naturalmente quindi acqua e semi di soia estratti, eh, caglia istantaneamente. Cioè, l'acidità del caffè va a toccare il punto isolettrico del, della vena, delle proteine della eh, scusami, proteine della soia affinché vada a separarle immediatamente. Quindi ottiene una ricotta in tazza. È per quello che anche a livello industriale viene sempre addizionata di zucchero, gomme e aromi per coprire il gusto del, diciamo, del fagiolo della soia. Che Obliati, a livello eh, di ingredienti, quindi riguardante la parte proteica e grassa, la soia è quella che si avvicina di più al latte vaccino come valore nutrizionale più completa. La vera no perché è un cereale, però a livello di gusto è molto più buona. Quindi per quanto mi riguarda la soia la, la userai più in cucina, anche la vegano è molto usata per il tofu piuttosto che... 아이템페아아 아아아아 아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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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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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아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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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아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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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찐 아아 여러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차우 Tchau, buona giornata, buona serata. Ciao ciao ciao, ciao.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